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이십일 두 시 삼십칠 분입니다. 네, 아침에 어저께 갖고 온 거 하차를 하고요. 어, 콜 보는데 너무 짐이 없더라고요. 뭐 저뿐만 아니라 다 비슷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콜을 주구장창 눈알 빠지게 쳐다보다가 어, 괜찮은 운임이 하나 뜨더라고요. 그래서 막 빛의 속도로 눌렀습니다. 어, 오늘 상차에서 내일 하차 짐을 잡았는데요. 아, 크레인 붐대입니다. 지금 요 도착했거든요. 근데 아직 하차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상차로 뭐 한 시쯤에 들어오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오전에 잠깐 밖에 일을 좀 본다고, 아, 두 시쯤 들어가면 안 되네 했더만은, 어, 알았다, 두 시쯤 들어오라고 해서, 아, 두 시에 들어왔는데 아직 분리도 안 됐습니다. 와, <laughs> 보이시죠? 아직도 일하고 있습니다. 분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 뒤에 출애를 한 대 있죠. 요분은 이제 몸통 싣고 갈 거고요. 저는 요거 대를 싣고 갈 건데, 와, 이거 언제 분해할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전선 요것도 지금 다, 아, 철거를 해야 되거든요. 저기 붙어 있는 거. 이거 뭐 실으려면 한 세 시 넘어야 실을 것 같은데요. 생각 같아서는 확 빼버리고 집에 가버리고 싶습니다. 그러나 지금 시국에 이런 운임이 나오지도 않으니까 기다려야죠. 기다려야 돼요. 네, 세 시 반까지만 참아보겠습니다. 참아보고 진짜 아니면은 빼버리겠습니다. 과감하게. 일단 좀 더 어떻게 되는가 한번 지켜볼게요. 네, 지금 제가 상차로 온 곳은 삼천포 신항입니다. 여기 제주 들어가는 배가 있죠. 예, 제주도 배 타는 데입니다. 카페리아. 그래서 요 저녁 되면은, 어, 제주도에서 나오는 화물차와 제주도로 들어가려는 화물차가 많이 집결하는 곳입니다. 그런데 어저께 뉴스에서 참 황당한 얘기를 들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예, 제주도 내에 인허가권을 받으신 우리 운송사업자들이 피해를 보는 겁니다. 라고 이렇게 막 나오죠. 이게 제주도에 들어가서 뭐 인천 남바든 경남 남바든 타 지역 남바가 제주도 들어가서 이렇게 일을 하면은 불법이라고 얘기를 하네요. 자, 그러면 반대로 제주도에서, 예, 육지 경남권이든, 예, 요리 와가지고 일을 하면은 이것도 불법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저는 경남, 만약에 저는 울산차니까 울산에서만 운행을 해야 되는 겁니까? 화물은 전, 이게 택시가 아니거든요. 저희가 화물은, 화물은 전국이지 택시처럼 아, 그 지역에서만 아, 운행을 하는 차가 아니란 말이죠. 안 그러면 뭐 거기에 맞는 운임을 받아야 되겠죠. 어. 타지 갔다가 타지에 요 사천에서 짐을 싣고 뭐 인천을 가면 인천에서는 그러면 내가 허가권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 공처로 돌아와야 됩니까? 그건 아니라는 거죠. 그럼 그렇게 되는 운임을 받아야 되는 건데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 이 지금 엠비씨 뉴스에서 나왔던 보도 내용인데요. 네.
이런 부분은 혹시 그 지역 주민분들이 보시면 저희 쪽에 신고해 주시면 그런 부분을 저희가 다 지도 단속할 수 있으면.
다른 지역 화물차는 제주에 차고지도 마련돼 있지 않아 불법 주차 문제가 발생하고 지자체 관리 감독에서도 벗어나 안전 문제가 불거질 수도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따금입니다.
이게 <laughs> 정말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. 진짜 이게 뭐 이 분들이 지금 제대로 어, 안 알아보시고 지금 방송 보도를 낸 것 같은데요. 네. 화물차는 전국입니다. 그 지역에서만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전국으로 다니는 게 화물차입니다. 좀 황당한 내용이 있어서 <laughs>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아, 세 시 삼십사 분입니다. 자, 현재 일 상황이 얼추 다 된 것 같은데요. 빼고 갈까요? 어떻게 하죠? 기다린 게 아깝긴 한데요. 일이 없으니 참아야 될까? 아, 저기 출애를 하시는 분도 음, 답답하시겠습니다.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좀 늦게 오라 하지. 아휴, 이 차 잡는 거 이렇게 화물차들 잡아놓는 게, 와, 자기들은 아무렇지도 않은가 봅니다. 와, 역시 바닷가라서 바람이 엄청 부네요. 자, 요렇게 상차는 마무리했고요. 이제 로베드가 저거를 싣고 가면 끝입니다. 근데 로베드는 아직 저 위에 끼 말썽이 있어서 와야 때문에 아, 상차를 못하고 있습니다. 좀 더 기다려야 되겠네요, 저 차는. 저는 요렇게 상차를 하고 집으로 갑니다.
와, 바람이 많이 부니까 무지하게 춥습니다. 역시 바닷가는. 아, 상차가 지금 현재 다섯 시 십사 분에 아, 결박, 상차하고 결박까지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. 너무 오래 기다렸죠. 아, 빼려고 했는데 운송사랑 통화를 해서 운송료 조금 더 올리고, 하, 마음에 드는 대기료는 아니었습니다. 음, 원래 같았으면 뺐을 건데 경기가 경기인 만큼 빼지를 못했네요. 아, 자존심을 버렸습니다. 먹고 사는데 자존심이 어디 있겠습니까? 버려야죠, 지금은. 그래서 운송료 조금 더 받고 상차를 했습니다. 아, 로베드 저 사장님은 좀 더 제가 봤을 때는 해져야 실을 수 있겠네요. 오! 그 말 하니까 여기 제주도 들어가는 배들이, 아, 차들이 여기 들어와 갖고 있네요. 여기도 있고요. 요거 거진 다 제주도 가는 차들이거든요. 아, 저기도 제주차가 들어왔습니다. 대구에서 제주. 하, 배 타기 전에 저녁에 오니까 여기서 다들, 아, 차에서 쉬고 계신가 봅니다. 배 타기 전에. 아, 그래. 이거 제주도 배 타러 오는 차들이 많아서, 아, 여기서 포장마차를 한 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 집사람하고도 그 생각을 했거든요. 여기 어딘가에다가 얻어가지고 조만한 식당을 하든 분식을 하든 아침밥 되는 쪽으로 해가지고, 아, 분식이랑 같이 식당을 한번 해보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여기도 제주차네요. 요분은 제주인데 짐을 많이 못 실었네요. 카고차니까 보이네. 한, 한 두 구치 정도밖에 못 찬 것 같습니다. 앞에는 텅텅 비었네요. 아, 제주도 들어간 일도 많이 없나 봅니다. 다들 이번에 일을 많이 못 하셨을 거라 예상합니다. 뭐 저 또한 일도 많이 못했을 뿐더러 아, 돈도 많이 썼습니다. 무슨 돈을 썼냐고요? 아, 딸내미 취업이 돼서 거기 방 얻어주고 또 월급이 안 나왔으니까 아, 한 달 생활비 지원해주고, 그리고 저희 집 막내 대학을 가서 대학 등록금, 그 다음에 대학에 들어가는 준비물, 그리고 기숙사비, 요렇게 해서 아, 돈 천만 원 정도 썼습니다. 일도 없는데 돈 천만 원. 오, 그런데 아, 천만 원 말은 커 보이는데, 아유, 쓰는 건 뭐 금방입니다. 뭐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<laughs> 돈 천만 원이 그냥 휘리릭 날아가 버리네요. 옛말에 이런 말이 또 생각이 납니다. 음, 아버지가 되기는 쉬우나 아버지 답기는 어렵다. 요 말이 요번에 엄청 가슴에 많이 새겨지네요. 저도 아, 아버지 답기 위해서 노력을 열심히 하는데 아버지 답다는 게 어떤 건지 아직도 많이 배워가고 있습니다. 아, 저도 이번 생에는 아버지가 되는 게 처음이었으니까요. <laughs> 다음 생에도 처음이겠죠. 그래서 이거는 영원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. 다른 여느 아버지들처럼 해주려고 노력은 하는데, 와, 그게 생각처럼 쉽지는 않네요. 저희 트럭커가 아니더라도 이 대한민국의 가장들, 아버지들 정말 존경하고 대단한 분이라 자부합니다. 한 가정의 가장님들, 대한민국 아버님들, 경기가 힘들더라도 좀 더 참고 우리 견뎌봅시다. 아자아자 화이팅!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영상으로, 에, 그때는 아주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